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하성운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하성운의 세 번째 미니 앨범 Twilight Zone 재킷 촬영 비하인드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 지난 십칠일 하성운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구름이티비 에피소드 삼십칠 Twilight Zone 자켓 촬영 현장이라는 영상이 업로드가 되었습니다. 블랙, 화이트 두 가지 버전으로 나온 이번 미니 앨범 속 열 벌 이상의 의상 디테일은 물론 촬영장 분위기까지 엿볼 수 있는 알찬 콘텐츠가 되었는데요. 버전별로 각 팔십 페이지에 달하는 Twilight Zone photobook 공개 직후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댓글 등을 통해 셔츠 착장의 스티커들을 자세히 보고 싶다거나 촬영 시간이 얼마나 소요가 되었는지, 그 사이 밥을 잘 먹었는지 등 많은 궁금증을 표해왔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런 질문들을 총망라하는 대답이 될 것으로 보였는데요. 실제로 영상에서는 재킷에서는 확인할 수 없는 다양한 모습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수많은 의상을 입고 하성운은 쉴 새 없이 촬영에 나섰고 그 사이 짬을 내 햄버거를 흡입하기도 했습니다. 햄버거를 든 하성운은 제가 좀 맛있게 먹는다, 닭가슴살을 먹을 때도 옆에 있는 사람이 달라고 할 정도이다 라며 웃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독특한 느낌을 완성해 좋은 반응을 얻었던 스티커의 디테일도 공개가 되었는데요. 하성운은 멀리서 보면 그냥 스마일이지만 이걸 붙이고 찍었을 때 사진의 퀄리티가 달라진다 라며 자랑스럽게 팔과 목의 스티커를 보였습니다. 온종일 진행된 촬영 마무리 후 하성운은 재미있었는데 힘들었다, 착장이 진짜 많았다, 열두 착장이라며 의상들을 되짚기도 했습니다. 몽환, 펑키, 섹시 등 다양한 컨셉으로 진행된 촬영 내내 열과 성을 다한 하성운의 노력은 역대급 재킷으로 포토북에 담겼습니다. 모든 노력을 쏟아낸 하성운은 저절로 감기려는 눈으로 처음 해보는 것이 많아서 예쁘게 나올 것 같다, 많이 기대해주시고 사랑해달라 라며 정말 열심히 했다, 그러니까 이제 퇴근하겠다 라고 팬들을 위한 마무리 인사도 잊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어떻게 하성운을 안 좋아할 수가 있습니까? 노래도 이번에 너무 좋죠. 많은 노력을 통해 완성된 Twilight Zone의 타이틀곡 Get Ready 뮤직비디오는 공개 열흘 만에 오백만 뷰를 넘기며 지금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뮤직비디오 꼭 한 번씩 보시길 바랍니다. 이어 카리스마 넘치는 Get Ready로 돌아온 하성운이 오랜만에 귀여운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지난 십팔일에 방송된 엠넷 엠카운트다운에 출연한 하성운은 세 번째 미니앨범 Twilight Zone의 타이틀곡인 Get Ready 무대를 꾸몄습니다. 이날 하성운은 빨간 베레모를 쓰고 붉은색이 포인트로 돋보이는 흰색 의상을 입고 등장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앨범 Twilight Zone은 소년에서 남자로 또 아티스트로 성장한 하성운의 변화를 담은 앨범인데요. 이에 따라 컴백 무대 역시 성숙한 매력과 카리스마를 돋보일 수 있는 슈트 의상 위주로 입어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캐주얼한 의상을 선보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성운이 이번 무대에서 베레모 의상을 선택한 이유는 팬들의 요청을 반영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뮤직비디오의 군무신에 짧게 등장했던 이 의상을 제대로 보고 싶다는 팬클럽 하늘들의 요청이 계속 이어지면서 무대를 통해 팬들의 의견을 잊지 않고 생각하는 마음을 드러낸 것이라는 후문입니다. 이날 베레모 의상을 입고 등장한 하성운은 슈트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남다른 카리스마를 뽐내며 스타일리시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슈트 성훈과는 또 다른 베레모 성훈의 매력에 팬들은 안무가 너무 격해서 베레모까지 써줄 줄은 몰랐는데 너무 멋있다, 이렇게 베레모 찰떡인 아이돌 보셨나요? 라며 환호를 보냈습니다. 하성운의 이번 활동 기대 많이 하고 응원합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하성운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